안녕하세요, 미어캣 밴드입니다.
밴드입니다.
퇴근송을 부른 사람들은 바로 저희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어캣입니다. 네, 저는 퇴근송을 만든 사람이고요. 안꼬와 함께 밴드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꼬라고 미어캣 밴드의 코러스와 퍼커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퇴근송이라는 이름 그대로 퇴근을 하고 싶은 저, 그리고 이 모든 직장인들의 마음을 담은 노래입니다. 우쿨렐레가 나오면서 되게 밝은 느낌의 노래인데요. 사실은 되게 어떤 슬픈 퇴근하지 못하는 저의 마음을 담은 그런 노래입니다. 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그 노래를 만든 취지를 강원도청에서 잘 알아주시고 그 노래를 이렇게 픽 해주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퇴근을 독려하는 데 쓰는 거라는 걸 알게 됐을 때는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진짜 학교에서 그 끝나는 종 울리는 것처럼 강원도청에서 트시는 거잖아요. 근데 학교에서 끝날 때 그 신나는 종소리의 기분을 저희 곡으로 느끼고 계시겠구나 하면서 엄청 뿌듯했습니다. 저는.
제가 회사에서 만든 건데요. 그날도 야근을 하고 있는 날이었어요. 저만 회사에 남아있었는데 너무 기분이 좀 슬프고 안 좋은 거예요. 제가 마침 그때 우쿨렐레 동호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날 우쿨렐레 동호회 날이었는데 못 가게 돼서 우쿨렐레 집어들고 아, 얼른 퇴근하고 싶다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에서 술술 나오는 거예요. 그 노래들이. 코드도 원래 제가 알던 코드였고 가사가 정말 그냥 입에서 술술 약간 나왔기 때문에 금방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힘들죠. 네. 분명히 일이 이 시간까지 하기로 이제 계약을 한 건데 뭔가 이 시간 넘겨서 내가 뭔가를 더 해야 된다는 거는 사실 되게 힘든 일이에요. 네, 여러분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퇴근이 나의 정당한 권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당당하게 그 시간이 딱 되면 저는 퇴근하겠습니다. 네, 저 오늘 일 끝마쳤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퇴근을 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는 회사 생활은 안 해봐서 그 정시에 퇴근을 못한다는 기분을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를 다닐 때 <laughs> 쉬는 시간을 조금씩 뺏어서 사용하시는 선생님들, 그런 기분을 좀 더 대입해보면 퇴근송이라는 곡으로 퇴근을 장려하는 것에 너무 보람을 느낍니다. 이렇게 도청에서까지 퇴근송이라는 퇴근 장려를 하시는 걸 본다면 퇴근이란 것은 정시에 해야 되는 게 올바른 미덕이라고 생각한답니다.
근데 이 노래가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약간 직장인 분들을 약간 대변하는 그런 노래를 뭘 만들까 하다가 <laughs> 퇴근송 2탄으로 퇴사송 어떠냐, 아니면은 월급송 어떠냐, <laughs> 월급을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스쳐가는 월급에 대해서 노래를 해보는 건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퇴근송도 한번 2탄을 한번 생각해 볼 만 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는 거 보니까. 네, 저랑 앙꼬가 밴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진 않습니다. 네, 재작년에 퇴근송을 발표를 했었고요. 네, 작년에는 각자 생계가 너무 바빠서 아무것도 못했는데 올해 추석 전에 싱글을 하나 발표할 생각입니다. 네, 제목은 미덕의 아이콘인데요. 보통 사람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미덕이라고 말하는 게 있잖아요. 결혼을 해야 되고 공부를 잘해야 되고 대학을 가야 되고 취직을 해야 되고 이런 것에 대해서 꼭 그것만이 미덕은 아니다. 내가 사는 삶이 바로 미덕이라는 어떤 그런 의미의 미덕의 아이콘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네, 그 곡을 추석 전에 싱글로 발매할 예정입니다.
미어캣님이 작곡을 많이 하시는데 미어캣님이 굉장히 신념이 들어가 있는 곡들이 많습니다. 퇴근송은 퇴근을 정말 정시에 해야 된다는 그런 신념이 가지고 있는 곡이고요. 그리고 올해 낼 곡도 나를 존중해주라. 내가 가진 것도 미덕이다. 너희들의 기준만 미덕이 아니다. 이런 신념을 갖고 있는 곡입니다. 그런 신념들을 좀 더 음악적으로 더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음악적인 공부에 대해서 많이 하고 있는 근황입니다.
여러분, 퇴근은 꿈이 아니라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퇴근하십시오! 퇴근하고 싶다. 퇴근하고 싶다. 퇴근하자!